11월 27일 뉴스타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7일 코오롱몰 몰로코 클라우드 DSP로 유저 경험 혁신으로 고객 구매 건수 5배 이상 올라. 네, 몰로코 회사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제목으로는 빠르고 강력한 머신러닝 기술로 차별화된 고객 서비스 구현, 다이내믹 제품 광고를 통해 고객 니즈 반영 및 맞춤 상품 추천. 네, 우선 이 몰로코 회사는 안익진 대표가 창업을 한 회사입니다. 지난 11월 8일 조선일보 기사에 따르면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기업가 정신 부문 2023년 최고의 기업가로 미국 실리콘밸리 한인 스타트업 몰로코의 안익진 대표를 선정했다는 소식입니다. 데이브 솔로몬 골드만삭스 회장은 안익진 대표는 시장을 재정의하고 혁신을 거듭한 선구자라고 평가했습니다. 안 대표가 2013년 공동 창업한 몰로코는 인공지능 기계학습을 이용한 기업용 맞춤형 광고 자동화 서비스를 만드는 에듀테크 기업이었습니다. 안 대표는 창업 후 6년간의 개발 끝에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2020년에서 2022년을 거치면서 몰로코 매출은 5배 이상 성장했고 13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초 투자 유치 때는 20억 달러, 약 2조 6,400억 원 이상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실리콘밸리에 있는 한인 유니콘 기업 중 가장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서울대 컴퓨터공학과를 나와 미 UC 샌디에이고에서 박사과정을 밟은 안 대표는 유튜브 수익 모델을 만든 사람으로도 유명합니다. 유튜브 전체 직원이 80명에 불과하던 2008년 구글에 입사해서 사용자에게 맞춤형 광고 동영상을 추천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한 장본인입니다. 안 대표는 이 상은 머신러닝 기술을 통해 모든 비즈니스의 성장을 돕는다는 몰로코 비전을 꾸준히 실천해온 몰로코 임직원들의 결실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안익진 대표의 알고리즘 기술, 저희 한국유통신문 유튜브 채널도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당부드립니다. 우선 오늘 한국유통신문에 올린 몰로코 관련 기사 내용을 요약해 정리하자면, 머신러닝 솔루션 기업 몰로코와 국내 대표 패션 플랫폼인 코오롱몰 간의 협업 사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협업 배경 및 목표에 대해서는 몰로코와 코오롱몰은 머신러닝 솔루션과 패션 플랫폼 간의 협업을 통해 고객 경험을 향상하고 맞춤 상품 추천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코오롱몰은 다양한 브랜드와 높은 상품 교체 주기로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민감한 패션 플랫폼으로 몰로코와 협업하여 디지털 마케팅 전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목표 및 전략에 관해서는 코오롱몰의 목표는 차별화된 디지털 마케팅 전략을 통해 고객 서비스를 개선하고 매출을 증대하는 것입니다. 몰로코의 DSP, 즉 Demand Side Platform 솔루션 중 DPA, Dynamic Product AD 기능을 도입하여 고객에게 맞춤 상품 추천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DPA 활용 및 결과에 대해서는 몰로코의 DPA를 사용하여 코오롱몰은 신속한 ROAS 모델 최적화를 통해 2주 만에 목표 KPI를 달성했습니다. DPA를 활용하여 정교한 타겟팅 및 개인화된 상품 추천을 통해 고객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몰로코의 머신러닝 기술을 활용한 DPA는 고객의 관심사에 맞는 상품을 자동으로 광고 소재로 업데이트하며 효율성을 개선합니다. 마케팅 전략 및 효과에 관해서는 몰로코는 오픈 인터넷상의 다양한 앱 지면과 협업하여 브랜딩 효과가 뛰어난 프리미엄 지면을 활용합니다. 최적의 비딩 기회를 제공하고 적절한 고객에게 비용 효율적으로 광고를 송출하여 고가치 고객에 도달시키게 합니다. 성과 및 향후 전망으로는 2주간의 최적화 기간을 통해 구매 건수와 구매 금액이 5배 이상 증가하게 합니다. 목표 ROAS 대비 28% 초과 달성으로 탁월한 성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몰로코는 코오롱몰과 같은 기업들을 지원하며 차별화된 고객 서비스와 앱 퍼포먼스 극대화를 지속적으로 도모할 것입니다. 코오롱몰은 1973년 설립된 국내 대표 패션 플랫폼으로 골프, 남성, 여성, 해외 프리미엄 레이블 등 다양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몰로코는 머신러닝 기반의 광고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클라우드 DSP와 리테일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퍼포먼스 광고와 수익 창출을 지원합니다. 몰로코와 코오롱몰은 협업을 통해 머신러닝과 디지털 마케팅을 활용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얻었으며 앞으로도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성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네, 인터넷신문, 한국유통신문 인터넷신문 지면에 있는 기사를 통해서 몰로코와 코오롱몰 간의 협업이 어떻게 고객 경험을 개선하고 매출을 향상시키는지에 대해 상세하게 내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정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